어?
어, 이쁘다.
너무 예뻐요, 라인이. 제니, 제니.
짜잔.
안녕하세요. 나나성형외과 정미선입니다. 안녕.
친구는 기억이 나시나요?
기억이 나죠. 이분은 눈 라인을 잡을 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본인의 요구사항과 제가 추천하는 라인이 달랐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게 기억을 합니다. 일단 라인이 굉장히 잘 안 잡히는 라인이었고요. 앞에 몽고주름이 조금 강하게 있는데 눈하고 눈 사이 거리가 굉장히 좁은 사람이고요. 속눈썹 뿌리 바로 위에 피부가 상당히 두꺼워 보여요. 이분 같은 경우는 조금 완만하게 두꺼워지되 처음 시작부터 좀 두껍게 유지가 되는 편이고요. 그런 분은 라인을 딱 잡았는데 잡으면 여기가 두텁다고 느껴지시고요. 이런 라인들이 대부분 잘 안 잡히는 보통 진피가 두꺼운 라인이 돼요. 굉장히 작은 속쌍꺼풀 라인을 원했고 자연스러운 라인을 원했는데 좋아하는 연예인 되고 싶은 눈 사진을 제니 사진을 가지고 오셨어요.
Bitch 나는 솔로.
근데 제니 사진은 약간 아웃라인이거든요. 작은 속쌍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원하는 사진을 정확하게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해서 라인은 변경을 하도록 추천을 드렸어요. 많이 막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사실은 좀 큰 아웃라인으로 처음엔 잡았고요. 앞머리가 닫혀 있는데 저희가 트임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몽고주름이 앞머리를 덮을 거예요. 그래서 아주 약간 아웃라인으로 최종에 나오실 거라고 예측을 하고 수술을 했습니다. 절개를 할 것이냐 비절개를 할 것이냐가 남았었는데 눈썹을 이렇게 들고 있으면서 눈동자는 예쁘지만 눈썹을 굉장히 많이 들고 있거든요. 사실은 이거는 절개 눈매 교정으로 강한 눈매 교정이 필요한 눈이었는데 눈을 감으니까 눈을 잘 못 감으세요. 그래서 강한 눈매 교정이 들어가 버리면 눈 감는 게 더 많이 불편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약간 교정이 덜 되더라도 비절개 눈매 교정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2일차 사진인데요. 많이 안 부으셨네요. 2일차에는 진짜 좀 많이 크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치만 비절개 눈매 교정까지 했고 코까지 했는 것 치고는 많이 안 부으신 편이에요. 더 붓죠. 왜냐면 우리가 코 수술을 해서 보면 여기서부터 옆으로 퍼지잖아요. 근데 옆으로 퍼지는 게 아니라 누워 계시면 위로도 올라옵니다. 코만 수술하신 경우에도 눈 아무것도 안 해도 라인이 조금 흐려졌다던가 눈이 멍든다든지 그런 경우가 흔하게 있을 수 있고, 안 부으려 그러면 무조건 머리를 위로 하고 주무셔야 돼요. 네, 코 붓기가 무조건 올라오거든요. 생각보다 코는 초반 붓기가 심하고 빼고 나면 확 좋아지는 코잖아요. 근데 눈은 한 번 붓고 나면 안 빠져요. 빠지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처음에 안 붓게 하고 그걸 잘 빼는 그 과정이 중요한 거라 3일째까지는 조금씩 더 붓거든요. 3일째부터 좀 빠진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요 3일을 더 안 붓게 하는 거죠. 빡신 관리로. 그러면 수술 직후에 그 붓기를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유지하다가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훨씬 붓기가 잘 조절이 되실 거예요. 3일 또는 4일 동안은 얼음찜질을 해서 덜 붓게 해주시고요. 3일 지나서부터는 온찜질을 해서 잘 빠지게 해주세요 라고 설명을 할 거예요. 3일까지는 냉찜질 하시고요. 3일부터는 온찜질 하세요. 요 정도만 얘기하는 병원이 대부분이지만 숨어있는 뜻을 생각을 해보면 3일까지는 붓기가 확장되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차가운 찜질을 해주시고, 3일부터는 이미 부은 거를 퍼지게 해주기 위해서 따뜻한 찜질로 혈액순환을 도와줘라, 이런 뜻이에요. 이분도 지금 많이 붓기가 있는데 붓기가 있는 동안은 굉장히 큰 아웃라인처럼 보이지만 조금씩 조금씩 라인이 줄어든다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때는 거울 그만 보세요. 거울 그만 보시고 한 손에 거울 들고 있는 이 손을 내려놓고 팩을 드세요. 눈에다가. <laughs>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제 6일차에 보면 눈에 멍이 많이 짙어지고 있다고 써주셨는데 이 멍은 사실 눈멍은 아니고요. 아마 코에서 나온 멍이 눈으로 가서 좀 짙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눈은 보통 진해지는 게 초반 3일, 그때 좀 진해지고요. 그 다음부터는 좀 풀어지는 경향이 있거든요. 멍만 짙어지고 자세히 보시면 높이는 낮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지켜보셔도 될 것 같고요. 눈두덩이 주변 보시면 노란 멍으로 바뀌고 있죠. 노란 멍은 멍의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이제 멍이 풀린다는 소리예요. 자, 14일차인데 이제 멍들이 다 사라져서 눈이 좀 또렷해진다. 그리고 라인도 점점 얇아지고 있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보통 기본적으로 멍이 딱 들면 2주 갑니다. 피멍이 드는 경우에는 한 3주까지도 가요. 근데 일반적인 멍은 다 2주 가기 때문에 14일차쯤 되면 멍이 거의 다 사라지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멍 사라지면서 붓기도 좀 가라앉으니까 라인도 얇아지고 있어요. 눈썹을 자세히 보시면 이분이 눈 뜨던 눈썹은 이렇게 올라가 있었는데 지금 조금 더 일자에 가까운 눈썹이 됐다고 볼 수 있죠. 눈썹이 내려왔다는 소리예요. 그만큼 눈은 힘을 덜 주고 뜨고 있다. 편하게 뜨고 있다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씻을 때 눈 쪽에 통증이 조금 있었다고 과거에, 근데 지금은 아예 없어졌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아마 이 통증은 통증이라기보단 비절개로 눈매 교정을 해서 좀 많이 안쪽에서 당겼기 때문에 눈 뜰 때 굉장히 당기는 느낌과 불편한 감이 좀 드셨을 거예요. 그걸 통증이라고 표현하신 것 같은데 불편감이 상당히 많이 들었을 거예요. 복주머니 당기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당기거든요. 그래서 불편감이 꽤 있었다. 3주째 좀 좋아진다 라고 얘기하시고, 이게 심하신 분들은 6개월까지 가요. 우리가 봤을 때는 불편감이 없는데 본인이 여기가 굉장히 당기고 불편한 느낌이 든다는 거, 길게 가면 6개월까지도 가기 때문에 한 2, 3개월은 좀 불편한 느낌이 있을 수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비절개 눈매 교정 같은 경우는 눈매 교정을 했는 게 안에서 당기기 때문에 그게 이제 불편감이 느껴지고 그 불편감이 좋아지는 만큼 시간이 흐르면 라인이 낮아지고 눈동자 커지기 때문에 그 시간을 견디는 게 필요해요. 그러면 만족스러운 결과를 원할 수 있습니다. 이제 30일차 이제 슬슬 라인을 잡아가고 있네요. 아직도 붓기가 좀 더 빠져야 될 것 같긴 하는데 아웃라인이 조금 크다는 느낌이 남아 있어요. 이게 지금 라인의 한 반 정도 사이즈로 바뀔 거예요. 이분 같은 경우는 눈을 떴을 때 약간 라인이 밖으로 나가 있다, 이 정도 느낌만 있으실 거예요. 좀 더 빠지는 걸 봐야 될 것 같아요. 두꺼우면 남들보다 낮게 해도 높아 보여요. 7mm 했어요, 이 사람이. 근데 보통 7mm 하면 아웃라인으로 안 나와요. 우리 수술방 직원이 있거든요. 굉장히 피부가 두꺼워요. 진짜 두껍거든요. 그런데 그 친구 9mm 했어요. 진짜 다른 사람이 느끼기에 그건 9mm 라인이 아니라 한 12mm, 13mm 정도 돼 보이는 그 정도 라인이에요. 근데 사람마다 정말 높이가 똑같지가 않고 똑같은 높이를 잡았다 해도 그 느낌이 좀 달라요. 좋아하는 눈의 스타일을 가지고 오면 가장 비슷하게 만들어 드리는 거죠. 말을 길게 할 필요도 없어요. 사진 딱 갖다 주고 저는 이런 라인 좋아해요. 근데 지금이 그 라인인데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이 라인보단 이런 라인이 더 어울리겠어요 라고 추천해 주는 게 있을 거예요. 그걸 하시면 돼요, 그냥.